에밀 시오랑은 1911년 4월 8일 루마니아 출생, 1934년 첫 작품 절망의 끝에서 출판, 촉망되는 젊은 작가에게 주어지는 루마니아 왕립 아카데미상 수상, 1937년 파리로 이주 프랑스어로 글쓰기 시작, 1952년 고난의 3단 논법, 즉 독설의 팡세 출간. 독설의 팡세는 그가 프랑스어로 발표한 두 번째 책으로 1952년 갈리마르 출판사에서 처음 출간되었으며 출판 당시에는 실패작으로 500권밖에 팔리지 않아 출판사는 절판을 결정할 정도였다. 이 책은 출간 직후 평단으로부터 호평을 받았으나 대중적 인기와 판매로 이어지지는 못하다가 시간이 흘러 작가가 언론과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20여 년 뒤인 1976년 문고판으로 재출간되어 뒤늦게 대중적으로 커다란 성공을 거두게 된다. 1986년 감탄의 훈련 출판되면서 우리의 가장 유쾌한 절망의 대가로 소개되기도 했다. 1987년 고백과 저주를 끝으로 절필했으며 고난의 3단 논법, 그러니까 이 책 독설의 팡세가 500권 팔리는데 20여 년이 걸렸지만 마지막 작품으로 남게 된 이 작품은 한 해에 3만 부가 팔리게 된다. 1995년 6월 21일 84세의 일기로 프랑스 파리에서 생을 마감했다. 에밀 시오랑은 문단과의 교류도 인터뷰도 사양한 채 철저한 고독 속에서 생활했으며 두 차례 저명한 문학상 수상을 거부하기도 했다. 철저한 주변인으로서 젊은 나이에 조국을 떠나 어떤 직업도 가지지 않았으며 40세에 이르도록 소르본 대학 학생으로서 학생 식당에서 끼니를 해결하며 근근히 삶을 지탱했다. 믿거나 말거나 일화 하나를 소개하자면 투신자살을 하려고 강으로 가던 사람이 잠시 책방에 들렀다가 에밀 시오랑의 단상들을 읽고 자살 의지를 꺾었다고도 한다. 2004년 10월 20일 초판 발행한 책으로 2005년경 구입한 것 같다. 눈에 띄는 표지 디자인과 독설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제목 때문에 아마 살펴보고 구입했을 것이다. 앞에서 원제를 살펴봤지만 고난의 3단 논법이라고 번역한 것도 적절한 것 같지는 않고 대중적 관심을 위해 출판사 측에서 독설이라고 한 것도 딱히 적당한 것 같지는 않다. 읽어보면 알겠지만 과연 에밀 시오랑의 말들이 독설로 치부될 정도밖에 안 되나? 그런 생각도 든다.
독설이라기보다는 직설이라 해야 할 것이다. 회피하고 싶은 진실들과 잊고 싶은 현실들, 그런 것들을 가감없이 말해주는 단상들에게 독설이라니 살짝 빈정상하기도 했다. 독설의 사전적 뜻은 남을 해치거나 비방하는 모질고 악독스러운 말을 함 또는 그런 말. 그런데 과연 그런가? 그건 아니거든. 죽음, 허무, 절망, 고독. 시오랑의 단상 속에서 가장 번번이 등장하는 단어들인데 이런 말들을 회피한다고 인생이 뭐 무지갯빛 꿈길만 펼쳐지나? 오히려 인생의 적나라한 모습은 에밀 시오랑의 현실 인식과 같은 것이다. 일전에 나는 어떤 소설가 지망생 계정과 서로 이웃 관계에 있었는데 그는 어떤 종교의 독실한 신자였다. 매일의 일과에 감사한다는 피드가 자주 올라오곤 했다. 일상의 감사와 소설가가 과연 병존 가능한가? 세상이 감사할 일로 가득한데 어떻게 현실의 부조리를 직시하고 그것을 작품으로 승화시키는 소설가가 될 수 있을까? 남의 인생 내 할 바 아니지만 감히 말하건대 절대 그는 소설가가 될 수 없을 것이다. 설령 된다 하더라도 세상을 후벼 파내는 소설은 쓸 수가 없을 것이다. 세상이 마냥 따뜻한 거라는 동화를 쓰던가 아니면 뭐 종교인이 적절할 것 같다. 독설이란 이런 게 독설이지. 삶의 본질이 가지는 비극성에 익숙하고 길들여졌다면 에밀 시오랑의 단상을 읽어나가는데 불편하지 않을 것이지만 세상은 희망과 긍정, 꿈 그런 것들이 내 곁에 있다고 믿는 당신이라면 굳이 읽을 필요는 없다. 안 읽는 게 낫다. 인간은 삶과 죽음에 유예되어 영원히 만족하지 못하는 동물의 비극을 살고 있다. 내가 인간이라는 것이 지긋지긋하다. 할 수만 있다면 나는 즉시 인간임을 포기하리라. 원할 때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살고 있다. 자살이라는 가능성이 없었다면 나는 이미 오래전에 자살했을 것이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